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시편 143편 1절로 12절까지의 <clears throat> 말씀, 생명의 삶 큐티 7월 9일자 말씀이 되겠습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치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시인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간구합니다. 주의 진실과 의로 응답해 주시옵소서 그럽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은 어떤 사람이냐 그러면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그러므로 자기가 의로운 인생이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로 응답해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그러므로 사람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실, 하나님의 의로 응답해 달라. 여기에는 하나님의 깊으신 사랑이, 은혜가 포함되어져 있는 것이죠. 먼저 기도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마음이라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마음이라고 며칠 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도한다고 이제 우리가 입술에 소리를 내어서 마음속에서라도 바로 기도한다고 할 때에 첫째는 무엇이냐? 그러면 첫째는 감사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회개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기도입니다. 지금 내가 이 지상에 존재하는 것조차 하나님의 긍휼로 베풀어 주신 은혜로 주어진 줄로 믿고 감사하고, 나를 하나님 품 안에 부르시고 감춰주신 것도 감사하고 한 그런 감사의 기도입니다.
둘째로는 회개의 기도라 말씀드렸는데, 우리의 옛사람, 세상 사람으로서의 나는 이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 앞에 죄와 허물이 많은 자입니다. 그러므로 의로움이 없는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아랠 것은 자기 자신의 허물을 시인하고 애통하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구세주의 이름, 구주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믿음에 대한 고백입니다. 주께서 나의 주되심을 시인합니다. 주께서 나의 구주가 되심을 믿습니다 하는 신앙의 고백이죠. 감사와 회개와 믿음의 고백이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고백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간구의 기도가 있는데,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여러 필요가 있는 거로 간구하기도 하고, 사람에 따라서는 보다 더 높은 수준의 간구를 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생활의 필요를 넘어서는 그런 간구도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기도 중에 더 나아가 보면 중보의 기도, 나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 선교와 혹은 교회를 위한 그런 기도, 사명의 기도, 그런 기도들이죠. 그래서 세계 나가 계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든지, 우리나라의 젊은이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든지, 혹은 이즘에 어려움 많은 의료진들이나 공무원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든지, 이런 선교적인 기도, 또 영혼을 위한 구체적인 구령의 기도, 그리고 교회의 형제들을 위한, 지체들을 위한 합심의 기도, 이런 기도들이죠. 이런 기도들도 성령의 인도하심 안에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한 말씀은 성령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앉으나 서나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부르고 하는 중에 무시로 깨닫는 대로 구하는 것, 그런 것인데, 중요한 것은 간구의 기도가 어떠하냐, 내 간구가 어떠하냐 하는 질문을 좀 해봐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편에 나오는 시인은, 즉 다윗인데요. 시인은 좀 높은 수준의 그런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간구냐? 주의 진실과 의로 응답해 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하고 있고, 또 여기 8절의 말씀에 보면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그럽니다. 다닐 길을 알게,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그랬고, 9절에 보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또 10절에 보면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그랬습니다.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그러니까 지금 시인이 구하는 것을 보면 주의 진실과 의, 그리고 공평함, 그런 것들로 응답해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그랬는데, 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하면서 3절의 말씀에 보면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이것은 다윗이 만났던 그런 생활 환경의 표현이 아니라 자기의 내면의 표현이라 하겠습니다. 다윗이 만난 자기 내면의 문제는 실은 죄의식의 문제라고도 할 수 있는데, 여기 2절에 보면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죄 문제가 인생을 괴롭히는데 자기 자신 하나님 앞에 그 죄를 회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수는 그 문제를 들춰서 죄의식 가운데 인생들을 암흑 속에 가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 원수들에게서 건져달라고 하는 그런 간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8절에 보니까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했음에도 들어야 하는 것은 사죄의 은총입니다. 우리가 주일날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에 사죄의 선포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하는 그런 사죄 선포들을 듣는 이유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을 애통하고 회개했음에도 우리의 죄의식을 마귀가 공격하기 때문에 사죄의 말씀, 그 사죄의 선포를 계속해서 우리 심령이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인은 또 소원합니다. 다닐 길을 알게 해주십시오. 다닐 길을 알게 해주십시오. 앞으로도 인생이 지혜가 부족한 고로 허물이 많은 고로 다닐 길을 알지 못합니다. 성령께서 도우셔서 다닐 길을 주셔야, 알게 해주셔야 우리가 그 길을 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우리 한국말에는 말 갈 때, 소 갈 때 그런 표현을 합니다. 말 갈 때, 소 갈 때를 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다닐 길로, 사람이 걸어가야 할 합당한 길로 그렇게 걸어가기를 사모할 때에 성령께서 빛을 비춰주시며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말씀 보면 6절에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우리가 농업을 생각할 때, 농사 짓는 걸 생각할 때에 하늘에서 비가 내려서 농사가 되어지는데 땅이 쩍쩍 갈라졌다 그랬죠. 가물었다고 할 때에. 그래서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한다. 이것은 농사 짓는 사람들이라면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7절에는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나이다. 다른 게 피곤한 것이 아니라 내 영이 피곤하다고 합니다.
마귀와의 전투 가운데 있는 우리의 영은 세상 끝날까지 이 전투 가운데 있는 거로 피곤하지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어 주님께 의지할 때마다 성령의 은혜를 구할 때마다 새 힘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6절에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한다 하였고 또 11절의 말씀에 보면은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계속해서 시인은 자기의 영혼에 대하여, 영혼의 문제에 대하여, 영의 문제에 대하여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믿음 안에 비춰볼 때에 어제 수요 저녁 예배 말씀에 전했는데요. 길가밭이 있고 돌짝밭이 있고 가시떨기밭이 있는데 그 가시떨기밭은 믿는 자입니다. 믿는 자의 마음 상태인데 그의 마음이 무엇에 붙잡혔느냐? 세상의 염려, 재리의 유혹, 그리고 기타 욕심이라. 그 내 마음의 문제죠. 내 이 심령의 문제, 그 문제를 두고 내 영혼의 문제를 두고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 할 때에 첫째로는 감사, 둘째로는 회개, 셋째로는 믿음, 그리고 넷째로 간구, 다섯째로 중보, 이렇게 말씀드린다면 특별히 간구는 수준이 있는데 자기 영혼의 문제를 두고 내 마음속에 있는 염려와 또 유혹과 욕심의 문제를 깊이 깨닫고 죄의식의 문제를 깨닫고 자기 영혼을 위하여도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지도하시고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영의 인도함을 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 생활 중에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할 때에 감사가 있게 하시고 회개가 있게 하시고 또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다닐 길을 가르쳐 달라고 기도하는 인생에 나아갈 길을 주께로부터 얻기를 사모하는 인생들 되게 하시고, 마귀가 우리의 옛사람의 불의한 죄와 허물에 쌓인 인생을 통하여 공격할 때라도 믿음 안에 굳게 서서 물리치며 주의 말씀으로 더욱 체험받는 영혼들, 다닐 길을 붙들고 힘써 주 안으로 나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즈음에 중보기도의 제목들이 많은 줄 압니다. 교회를 위하여서, 선교를 위하여서, 사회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 안에 새 힘 주신 구하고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